보십시오. 야, 이 배추 이 밭은요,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. 이 배추, 야, 배추 진짜 이쁩니다. 여기 저기 위에 보면요, 이렇게 그 차들 있잖아요. 캠핑카 정박한 데가 있대요. 이렇게 별을 볼 수 있는 데가 차박.
차박, 차박. 정박이 아니고 차박.
정박, 정박이 뭐 정박이 차박이죠. 예, 차박을 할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. 하여튼 뭐 이, 이렇게 굉장히 또 이쁜, 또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예쁜 데가 있다는 거, 또 외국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 굉장히 이쁜 이, 어, 팔월에서 구월 사이 올 수 있으니까요. 요거 uphill 어, 올라오면은 이 안반데기 꼭 한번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여기가 딱 올라오고 나니까 딱 그 고도가 딱 천입니다. 천. 천일에서 천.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은 이제 쭉 내려가면은 이제 대관령동 올라가는 그 코스가 있으니까요. 한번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연습을 좀 하고 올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한번 올라오니까 제가 요즘에 좀 살을 좀 뺐거든요. 한 칠 킬로그램 빼, 빼고 올라오니까 아, 죽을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초급자는 좀 힘들고 중급자 이상이 조금 편하다는 거. 그리고 벌레들과 싸워야 된다는 거. 아, 벌레들이 왜 나한테만 오니? 벌레들이 엄청나게 벌레들이 저를 어, 아무튼 올라오자마자 이 안반데기에 이, 이 배추들을 다 볼 수 있다는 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네, 그렇습니다. 배추가 이렇게 이쁘다는 걸 처음 봤습니다. 여기 배추도 한 두 포기 사가지고 또 가도 되, 된다는 거, 네, 너무 좋습니다. 여기 안반데기 코스 어, 꼭 추천드립니다. 팔월 말에서 구월 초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안반데기 코스 추천합니다.